안녕하세요. 플레어다이브의 유병길 강사입니다. 오늘은 카메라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이제 수중 사진을 시작해보고 싶다, 아니면 수중 영상을 시작해보고 싶은데 어, 카메라 추천 하나 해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근데 이 카메라라는 게 어, 특징도 다양하고 가격도 다양하기 때문에 이제 어떤 요거 하나면은 다 됩니다, 요런 게 잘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사진을 하고 싶은 분들한테 특징에 따라서 그리고 가격에 따라서 이제 추천해 보려고 카메라를 몇 가지 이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것들이 이제 고프로 그리고 TG 시리즈, 지금 최신작은 TG6 있고요. 그리고 RX100 시리즈 요게 있겠습니다. 지금은 세븐이 나오는 사진용으로는 파이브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파이브랑 뭐 세븐 최신형 이야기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이 특징 이야기가 되겠는데요. 먼저 고프로 같은 경우는 정말 쓰기 편해요. 요 광각 찍는데 굉장히 편하고요. 이제 고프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와이드하게 찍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대충 어, 사물이 보인다 하면 대충 그냥 카메라 대고 찍으면 돼요. 하지만 고프로 같은 경우는 접사, 가까이 있는 물건을 찍는 게 잘 안 됩니다. 금방 핀트가 나가버려요. 그래서 넓은 와이드 풍경 그런 거를 찍을 때는 고프로 정말 추천드립니다. 조그만 생물 아니면 이제 바닷속에 생물이라든지 눈앞에 보이는 물고기, 그냥 기록용으로 찍는다면 상관이 없지만은 정말 제대로 얘들이 예쁜 모습을 내가 찍어보고 싶다, 요거는 비추천입니다. 추천하지 않아요. 하지만 고프로 같은 경우는 어, 방수가 되는 카메라기도 하고 그래서 적당하게 써도 고장날 위험이 좀 적습니다. 그리고 추천하는 그런 장면은 우리 다이빙 하면서 이제 뭐 입수하는 장면, 그런 다이나믹한 움직임을 보여주거나 아니면은 물속에서 넓은 화면을 찍고 싶다, 넓은 이제 눈에 보이는 풍경이라든지 와이드한 장면, 요런 걸 찍는 데는 정말 추천을 합니다. 하지만 이제 고프로 같은 경우는 한 가지 치명적 약점이 있는데 센서가 작아요. 센서가 이제 굉장히 작다 보니까는 물론 그래서 카메라를 이렇게 작게 만들 수 있겠지만은 문제는 광량이 적은 곳에 들어가게 되면은 그대로 치명적 약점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빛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 이제 야외라든지 육상 같은 경우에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 그냥 작게 그냥 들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최대 장점이 나오지만은, 하지만 물속에 들어갔을 때 깊은 곳에서 찍잖아요. 그냥 컴퓨터에서 보게 되면 노이즈 자글자글하고 선예도 같은 게 뚝 떨어져 버립니다. 너무 노이즈가 커져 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고프로 찍으실 때는 무조건 얕은 곳에서 빛이 많이 들어오는 그런 곳에서 찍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혹은 수중에 이제 물속 깊은 곳에 들어가서 찍겠다 그러면은 조명을 추가해 주셔야 됩니다. 물론 그것도 가까이 있는 사물을 찍을 때만 가능한 거고요. 멀리 있는 사물을 찍겠다, 수중 깊은 곳에서 찍겠다 그러면은 요거는 음... 어렵습니다. 티지 시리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지 시리즈 같은 경우는 정말 최고의 베스트셀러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일하고 있는 여기 이제 오키나와의 다이빙 샵들 사용하고 있는 렌탈용 카메라라든지 강사들이 이제 손님들 기념사진 찍어주는 그런 용도로는 정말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카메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중사진 시작하시는 분한테 가장 추천하는 카메라이기도 하고요. 이 카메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시리즈가 오래전부터 나오고 있어가지고 어 지금 최신작은 식스까지 나와 있고요. 조만간 뭐 또 세븐, 에잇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요 카메라의 특징은 먼저 잘 나옵니다. 왜 잘 나오냐? 그냥 대충 찍어도 잘 나와요. 그리고 접사가 굉장히 잘 나옵니다. 이 카메라는 거의 뭐 무조건 접사를 위해서 나온 카메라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와이드를 찍기에는 사실 조금 부족해요. 와이드를 찍기에는 아 조금 화각이 갑갑하다 그런 화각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물속에서 와이드 대신 마크로 조그만 생물들 찍기 위해서는 정말 이거 이상으로 간편하게 찍을 수 있는 카메라가 없다고 보시면 될 정도로 마크로에서는 정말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어느 정도로 마크로 잘 찍히냐면은 하우징을 찍잖아요. 하우징에 넣어서 어, 사진을 찍는데 그 렌즈에 붙어있는 그런 기포에 초점이 맞을 정도로 그냥 한마디로 여기까지 와 있는데 초점이 맞아요. 정말 그 정도로 초점이 잘 맞는 마크로를 위한 그런 카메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와이드를 어, 찍고 싶은데 좀 보완하고 싶다 그러면은 수중에서 wet 렌즈 같은 거를 붙여서 사용하시면 되겠는데요. 이 wet 렌즈에 대해서는 또 다시 한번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카메라 역시 센서가 작아요. 고프로처럼 정말 어, 요 정도 이제 깨알 만한, 어, 쌀할 만한 그런 센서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건 역시 수중 깊은 곳에 가서는 그렇게 영상이나 사진 잘 안 나옵니다. 그리고 올림푸스의 특징, 영상이 별로예요. 이제 방금 이야기 드렸던 고프로 같은 경우는 영상을 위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프로는 정말 영상을 위해서 만들어져 있고 사진은 그냥 영상 중에 한 장면 캡처해서 떠내는 그런 정도밖에 안 돼요. 그리고 올림푸스는 사진은 정말 잘 나오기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영상에서는 아... 하지만 정말 프로 레벨에서 본다면 영상이 별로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는 것들에 대해서 보는 것들을 기록하는 정도로는 정말 훌륭한 제품을 찍어내고 있습니다. 포케이도 가능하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요걸 동영상 전문 머신으로 쓰겠다는 어, 비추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TG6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방수가 돼요. 자체적으로 방수가 되기 때문에 수중에 들어가서 어 하고 물이 좀 들어온다, 관리를 잘못해서 물이 들어온다, 그래도 어느 정도. 자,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항상 어떻게 보면 wishlist 제일 위에 있는 그 카메라 RX100, 소니의 RX100 시리즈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니 RX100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일단 범용으로 잘 나옵니다. 이 카메라는 어, 웬만한 디에스엘알보다 더 잘 나와요. 왜냐면은 그 사용하고 있는 렌즈, 렌즈 자체가 칼자이즈라고 해서 굉장히 명, 사진 그 카메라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떤 명품 같은 그런 브랜드로 잡혀있는 그 칼자이즈사의 렌즈를 사용해서 굉장히 해상도도 좋고 카메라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사진 잘 나와요. 하지만 요거는 어, 접사를 찍을 경우에는 방금 이야기 드렸던 티지 시리즈에 비해서는 좀 떨어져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마크로 렌즈를 달아서 접사용 카메라를 쓰시는 경우도 되게 많고요. 그리고 반대로 와이드를 찍어서도 와이드 렌즈를 추가하면 굉장히 사진 잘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는 사진이라든지 영상 퀄리티 이런 거 둘 다 봐서는 티지 시리즈보다 한 수 위에 있는 카메라예요. 그리고 센서 크기도 더 크기 때문에 빛이 좀 더 부족한 상황에서도 좀 더 나은 결과물을 보여줄 겁니다. 하지만 어, 사진은 언제 어디까지나 빛을 이용하는 어, 기술이기 때문에 빛이 부족한 데에서 어, 이 카메라가 그래도 더 비싸니까는 더 잘 나오겠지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무조건 빛을 어, 많이 담을 수 있는 얕은, 아니 빛이 많이 들어온 그런 밝은 환경에서 쓰는 걸 추천드리지만은 전반적으로 봤을 때 사진, 영상 둘 다 잘 나오는 그런 만능 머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사용하는 그 난이도에서 또 이야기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먼저 고프로 같은 경우는 정말 쉬워요. 그냥 들고 영상이냐 사진이냐 설정만 합니다. 그리고 찍어요. 사실 이게 전부입니다. 좀 더 추가적으로 가려고 하면은 풀에이치디로 잡느냐 아니면 포케이로 잡느냐 이 정도 차이를 둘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수중 모드로 뭐 두는 정도, 그리고 슬로우를 걸 경우에 그때를 위해서 뭐 삼십 프레임으로 잡느냐 육십 프레임 잡느냐 백이십 프레임으로 잡느냐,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 아직 안되지만 그 이하의 해상도에서 백이십 프레임을 잡아서 굉장히 느리게 슬로우를 걸어주거나 그런 정도 세팅을 하면은 고프로는 충분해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티지, 요것도 정말 쉽습니다. 요거는 어, 티지를 처음으로 시작하신 분들은 잘 못 느낄지 모르겠지만은 다른 좀 비싼 카메라로 했을 때 접사 찍는 것보다 티지 시리즈로 접사 찍는 게 정말 마음 편하고 속 편하고 정말 편합니다. 왜냐? 그냥 가까이 그냥 들이대 가지고 찍으면은 딱 사진이 잘 나와요. 뭐 조그만 게라든지 산호 속에 숨어있는 게, 아니면 뭐 산호라든지 뭐 모래 바닥에 숨어있는 그런 조그만 애들 찍을 때 그냥 잘 나옵니다. 근데 다른 카메라들은 마크로 렌즈를 사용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디옵터 붙여가지고 이 초점이 잘 안 맞아가지고 카메라 앞으로 뒤로 했다 매뉴얼 포커스 돌리고 사진을 그냥 처음 시작했다 싶으면은 티지 시리즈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RX100, 요거는 예, 조작에 있어서 매뉴얼 세팅 같은 게 좀 더 자유롭게, 어, 반대로 이야기하면은 오토로 찍어도 되지만 그 외의 모드를 만지려면 어느 정도 지식이 있어야 된다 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RX100 같은 경우는 어, 어느 정도 사진을 아시는 분들이 선택을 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요거는 애초에 아무런 지식이 없는 분들이 선택하기에는 조금 난이도가 있을 수 있어요. 아니면은 이제, 이제 나는 이걸 시작하겠다, 처음부터 좀 괜찮은 걸로 시작하고 싶어요, 이런 분들한테는 RX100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알엑스 백도 정말 진지하게 사진을 시작해 보겠다, 그런 분들에게는 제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가 없는 그런 기종에 대해서, 물론 수심 깊은 곳에서 그렇게 되면은 빠르게 올라와야 되겠지만은 자체적으로 십 미터 이상의 방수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한번 물 들어왔다고 해서 카메라가 그냥 죽어버리고 이런 경우는 잘 없어요. 그래서 RX100 같은 경우는 아, 난 좀 기계치인데 어, 이런 관리 같은 거 좀 자신이 없는데 하시는 분한테는 어, 정말 추천을 드립니다. 다이빙을 오래 하다 보면, 수중 촬영을 하다 보면은 언젠가 한 번은 카메라에 물이 들어오는 그런 경험을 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속이 쓰리고 정말 물속에서 눈물이 살짝 나는 그런 경험인데, 티지 시리즈는 그나마 안전해요. 그리고 고프로 같은 경우도 이전 시리즈에서는 이렇게 캡을 벗겨줘야 하우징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우징에 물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결국 방수가 안 되는 그런 시스템이었는데, 에이스로 들어오게 되면서 자체적으로 그냥 완전히 다 방수가 되고 이 캡을 벗기지 않아도 방수 케이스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물속에 들어가서라도 크게 걱정 없이, 고장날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요 이제 고프로 제품이랑 알엑스, 아, 알엑스 백이란다. 티지 시리즈가 되겠고요. 그리고 RX100 같은 경우는 방수 안 됩니다. 그냥 물이 좀 들어온 것 같다. 어, 진공 센서가 있더라도 물이 들어오면 그냥 끝이에요. 진공 센서가 있으면 오히려 물이 한 번 빡 들어오는 그런 어, 경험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사실 진공 센서를 안 쓰는 사람이긴 한데, 하여튼 알엑스 백은 방수 전혀 안 됩니다. 그래서 물이 들어온다. 그럼 최악의 경우에는 그냥 카메라 새로 사야 돼요. 그래서 관리를 잘 하고 그런 분들한테는 RX100 추천드리겠지만, 그 외에 어, 나는 대충 쓰고 싶어요, 난 좀 기계치라서 잘 모르겠다, 이런 분들한테는 고프로 혹은 티지 시리즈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정말 중요한 가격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먼저, 먼저 고프로 같은 경우는 본체 지금 에잇 기준으로 해서 네이버에 찾아보시게 되면은 오십만 삼천 원? 이 정도가 최저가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하우징 같은 경우는 오만 원? 이 정도면은 정품 하우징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육십만 원이 안 되는 가격으로 기본적인 수중 촬영이 가능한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정말 저렴해요. 진짜 요 조그만 카메라 왜 그렇게 비싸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어, 라떼는 말이야, 어, 정말 제가 시작했을 때는 정말 이 카메라가, 어, 굉장히 비쌌어요. 좀 저렴한 하우징이라고 해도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이런 게 당연했는데, 지금은 정품 하우징이 뭐 오만 원, 그리고 뭐 조금 저렴한 중국산 이런 서드, 서드 파티 제품들 같은 경우는 훨씬 더 저렴하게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아, 물론 뭐 좀 상태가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물이 새거나 그럴 수도 있어요. 이 저렴한 가격에 수중 촬영을 할 수 있다는 거는 정말, 어, 현대 과학의 기술이 가져온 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티지 시리즈 같은 경우는 사실 이 단품으로는 사는 분이 잘 없어요. 수중 촬영에 굉장히 이제 특화되어 있는 카메라이기 때문에 이것만 따로 사시는 분은 잘 없고, 이 패키지로 보니까 팔십삼만 원에 본체랑 그 전용 하우징 이렇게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팔십삼만 원에 본격적으로 이제 수중 촬영을 시작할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저렴한, 어, 저렴하다면 저렴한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RX100 시리즈. 어허. 자, 요거는 RX100 오 기준으로 한번 확인해 봤거든요. 본체 가격은 이제 네이버 최저가로 칠십사만 원 정도. 그리고 자, 캠스퀘어 들어가서 하우징 같은 경우는 이제 환타시라고 해서 어, 아주 비싼 제품은 아닌데 요거가 육십육만 원, 하우징만 육십육만 원. 그리고 하우징의 어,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끝판왕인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노티캠. 노티캠 같은 경우는 가격을 확인해 보니까는 백십삼만 원에 하우징만 있었어요. 이제 그립이라든지 요거 달려있는 상태는 찾아보니까 어, 백오십칠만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RX100 같은 경우는 정말 싸게 저렴하게 했을 때 백사십만 원부터 시작을 하고 그 이상으로는 이백만 원이 훌쩍 넘어가 버리는, 조명 이야기, strobe 이런 거 없이 이야기입니다. 그냥 딱 요런 정도 상태로 했을 때, 요 정도로 했을 때 카메라 포함해서 이백이 훌쩍 넘어가는 그 정도, 어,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영상이라든지 사진을 좀 아시는 분들은 이 정도가 제일 적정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뭐 다른 렌즈 교환식 카메라라든지 요런 더 비싼 옵션들도 많이 있지만 제가 써보니까 그런 미러리스 카메라, 카메라들의 번들 렌즈를 이용해서 촬영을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RX100을 이용해서 제대로 세팅을 만들 줄 아시는 분들의 작품들이 훨씬 괜찮았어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어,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수중 촬영의 플래그십은 RX100 시리즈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결론을 내리자면, 어, 저는 수중 촬영 같은 건 잘 모르겠지만 그냥 내가 물속에서 눈으로 본 것들을 기록으로 남기고 싶어요. 이런 분들은 고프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내가 들어가는 모습, 내가 물 밖에서 하고 있는 그런, 어, 물 밖에서 다이빙 즐기고 있는 모습이라든지 물속에서 이제 다이빙 들어가서 내가 지금 물 밖 안에서 보고 있는 그런 것들을 그냥 영상으로 남겨두고 싶다. 그런 분들한테는 고프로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TG 시리즈. TG 시리즈는 그래도 어느 정도 퀄리티 있는 사진, 영상을 남기고 싶고 그 중에서도 나는 어, 접사 촬영을 굉장히 좋아한다.
그 조그만 nudibranch라든지 작은 생물들을 좋아하고 가끔은 와이드 렌즈 붙여서 좀 추가적인 지출을 하더라도 그렇게 와이드로 어, 영상과 사진을 좀 남기고 싶다, 그런 분들한테는 TG 시리즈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RX100 같은 경우는 어, 내가 어느 정도 예산을 좀 투자를 해서 좋은 영상 그리고 좋은 사진을 남기고 싶다, 내가 어느 정도 보정도 할 줄 알고 사진 편집이라든지 영상 편집도 가능하다, 이런 분들이라면은 저는 RX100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항상 헤매고 있던 고프로 TG 시리즈, RX100 시리즈 요 중에서 자기한테 맞는 거 고민하셔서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 외에도 카메라들은 많이 있어요. 방수 카메라들 많이 있지만은 중요한 거는 중고로 팔 때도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겁니다. 만약 이걸 써보고 아 내가 안 맞다 그럼 팔아야지 하는데, 제가 지금 이야기 드렸던 고프로, TG 시리즈, 알엑스 시리즈 요것들은 중고 시장에서 가장 많이 돌아다니는 그런 제품들이에요. 하지만 이 외의 제품들을 샀다, 이 경우에는 정말 끌어안고 죽어야 될지도 몰라요. 안 팔립니다. 실제로 저는 수중 촬영을 잘 모를 때 뭐 알엑스 백은 아니고 요 니콘 원에 뭐야 이거 니콘 원에 제이포라는 제품을 샀었어요. 어떻게 보면 니콘에서 떨이 할 때 그때 샀던 건데 어, 굉장히 잘 썼지만, 굉장히 만족스럽게 잘 썼지만 나중에 이게 불만을 가지게 되는 그 정도의 레벨에 올라왔을 때 팔려고 하니까 안 팔립니다. 안 팔려요. 정말 싸게, 정말 그냥 헐값에 내놓지 않으면 안 팔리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끝까지 안고 가고 있어요. 그래서 함부로 이상한 거 사지 마시고 가급적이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요 세 중, 세 가지 중에 하나 사시고, 나는 그래도 어, 정말 끝까지 그냥 안고 갈 거야, 그런 분들은 다른 거 사셔도 괜찮습니다. 어, 여기까지 이제 장비병 걸렸던 <clears throat> 강사의 한마디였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